어떻게 잘하면 될 것 같죠?
이거, 아, 제로켄.
네, 여기 있어요, 여기.
내가 여기 벌 칠 테니까 이거 벌꿀 들고 안에 들어갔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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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해보겠어요, 해보겠어요.
Come on, shit! 어글 한 번 더.
뛰어, 뛰어!
어글.
죽었어! 제로켄!
네.
아!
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. 일단 일로 와, 일단 일로 와, 일단 일로 와.
제가 물렸다고요!
왜?
그리고 누구 하나가 죽었다고요!
그, 뭐야, 뭐, 무슨, 뭐야, 이거, 잠깐, 천천히, 천천히. 지금 안 쫓아와.
자, 말할게요.
천천히 얘기해.
자.
어, 어.
제,
어,
제로켄이요.
어.
<laughs> 들고 갖다 놨는데 용환 씨가 어그로 끈다 그래서 용환 씨가 죽었어.
어. 어. 지현아, 일단 우리 팀의 희망은 너거든?
네?
내가, 내가 벌을 끌고 도망갈게.
네.
근데 내가 십 초 셌는데도 안 오면은 출발해. <laughs> 알겠지?
알겠어요. 근데 출발 어떻게 컴퓨터로 하면 돼요?
아니야, 그거 그냥 그, 저 조종석 가가지고 레버 땡기면 되거든?
알겠어요. <laughs> 일단은
도망가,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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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오르게, 내가 오를게.
네, 저 절로 뛰면 되죠, 바로.
야, 이 병신 벌, 어, 지금 가면 될 듯? 가자, 가자.
어떡해. <laughs>
아, 생겼어, 생겼어, 생겼어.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아, 씨, 우리 집이야, 우리 집이야. 아, 우리 집이야, 우리 집이야.
아,
아, 예토전생, 예토전생.
얼굴이 뭐라고 도대체?
그, 그니까. 병신들아.
버리고 당겨줬으면 될 거 아니야!
아유, 진짜.